밖에 나가서 한번 문 닫아봤어.
안 다쳤구만.
어, 떨렁 잠겨버렸어.
<laughs> 그럼 어떡해?
팬티만 딱 입어서 팬티 했는데 이튿날 저녁에 이제 처가가 탁 하니까 또 이상한 소리 나가.
음,
집이 이십칠 도, 이십팔 도 돼. 그러니까 싹 벗고 딱 있다 팬티 하나만 다 입고는 딱 있다가 어 이상하니까는 밖에 나가서 한번 문 닫아봤어.
안 다쳤구만.
어, 떨렁 잠겨버렸어.
<laughs> 그럼 어떡해?
팬티만 딱 입어서 팬티만 하나 있는데 다 입고 아무것도 가린 것도 없이 이래가 아 일단은 그 똑 잠긴 거 아무리 열어도 번호판 해도 안 되는겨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처참하게 됐는지 몰라 나도. 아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고. 그리고 아 내 안 잠기던 게 그것도 훌룩 잠겨버리네 또 그게. <laughs> 내가 하도 어이없어가 전화하려니까 전화가 없어.
그렇지.
전화번호도 전화단 다 해놓고 딱 했는데 아 그래 밖에서 이제 그냥 이러고 있다니까는 아, 한 사람이 착착 올라와가 야, 안녕하세요 하는 거.
아무것도 없지. 근데,
어? 돋보기 이렇게 개 밑에 걸고 있는 사람이 이 사람 벌벌 떨고 있어. 팬티만 하나 떡 입고는. <laughs> 그래가지고는 아 어떻게 그래요? 그래. 아유 안녕하세요. 아 내가 이제 금방 배터리를 갈고 이제 확인하려고 나왔는데 타더니까 문이 딱 잠기고는 열리지 않는다. 아, 지도 막 한번 연구해보더니 안 되는 거라. 팬티만 딱 입고 막 그, 그 건시한 떡 끼고는 <laughs> 불쌍했던지 들어가더니 잠바를 하나 갖다 주더라고. 그래. 어, 그러니까 얼마나 뜨뜻한지 몰라. 근데 둘이서 암만 해봐도 안 열려. 그러면 이 회사에 사람 부를, 부를 거야, 그래. 회사에 그 번호도 없고, 안에 다 낸 지금 세탁하고 뭐 다 하고 있는데, 그냥 벌렁 나왔다가 이렇게 걸리는 게야. 그렇다니까. 그러면 그 키 부를 거야. 아, 키 불러라, 그래. 아, 그럼 키 부르겠습니다. 그래고 키 불러주고는 그 사람 가더라고.
음,
그래 내가 생각하니까 키 부르면 한 오만 원 돌라야지. 내한테 지금 그, 그 지갑에 십만 원 현찰이 있어. 그 두, 줄 거는 다 되겠다. <laughs> 아, 빨리 와라. 빨리 와라 하고는 있는데 그게 오나? 아, 나중에 막 점점 더 추워지는데 <laughs> 그 사람이 이제 또 나가게 집에서 나가면서 문 앞에 나 있으면 그 사람이 올기래. 키.
어,
밑에 나가면 더 춥잖아. 단독 빌라인데 바깥에 얼마나 춥나?
어,
아, 이래가 떨면서 그럼 나가줘야잖아. 이러 나가야 내가 이제 턱해 센스에 그 사람 두 번 하잖아.
응, 응.
아, 그래도 콧물도 안 나오고 이러 아주 감기는 안 걸렸는데 그래가지고 아, 그래도 내려가가 있어야 제가 한 한 시간 넘었어. 한, 한 시간 반, 두 시간 거의 됐는데, 어, 야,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. 빨리 그래도 나가가 이 사람 빨리 왔으면 좋은데 하는데 쫙 내려가는데 그 사람 오더라고. 아, 그 어떻게 그, 내, 내 모습도 초라하지만 또 그 사람도 내 보니까는 아, 그래. 아이고, 수고하셨네요. 그래, 내가 아이고, 아이고, 간만에 오셨네요. 아, 내가 지금, 아, 내가 지금 뭐, 몸이 경련이 날 지경이다. 그러니까, 어, 그렇게 됐겠어요. 그러면, 그래가지고, 쭉 따라가지고 올라갔어. 삼 층 올라가. 내가 이걸 배터리를 어제 갈고 내가 해놓고 하니까 오늘 아침에 가니까는 이상한 소리 나가지고 내가 이거 확인한다고 일어 나왔는데 아 나와가지고 뭐 어떻게 누르다니까 결국 장기가 내가 이렇게 이 꼴이 돼가 있다니까.
어,
아, 수고했다고 보니까는 나이 먹은 사람이 직원 한 사람이 돋보기라는 걸고 일이 있으니까는 불쌍했던 뭐이라.
응.
그래 돈을 더 많이 요구 안 하는 거야. 하니까 씩 하고 열리더라고. 그리고 어 이거 대체 어떻게 된 거야 하니까 쫙 지가 이렇게 보더니 배터리 자꾸 더 보더니 하나 거꾸로 미었네요. 그래.